안녕하십니까. 아, 작년 여름에 채란에서 어, 지금 일월, 이월 육 일 개화했네요. 꽃이 피었는데 어, 난잎이 이런 걸 이제 후육질이라고 그러죠. 후육질이고 광엽입니다. 광엽이고 어, 그래서 한번 채란을 했는데 예, 역시 꽃은 그냥 일반 난이죠. 일반 난초꽃이죠. 어, 특별한 어떤 꽃의 뭐 색깔이라든지 또는 모양 뭐 이런 면에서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흔히 말하는 민춘란, 민출란이라고 그러죠. 민춘란입니다. 뭐 아무튼 보기는 좋습니다. 어, 꽃이 지고 나면 화단에 옮길까 싶네요. 화단에도 그 땅에 그 보면 토질이 자갈이 많이 섞여 가지고 어, 우리 말하는 흔히들 그 이야기하는 그 유령인데도 갖다 심으니까 살더라고요. 살고 색깔이 돌아와서 현재는 초록색이고 어, 신화도 두 쪽이나 나왔어요. 나와서 이것도 꽃이 떨어지면은 화단에 옮길까 싶습니다. 아무튼 뭐 일찍 이렇게 개화를 해서 어, 추운 겨울에 이렇게 꽃을 보는 또 그런 재미는 있네요.